걱정 마라, 나의 벗이여. 내가 지켜주마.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에이스 딜러 방덱입니다. 에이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죠. 성능이 좋아가지고 뭐 공덱이든 마덱이든 어디든 쓸 수가 있어. 특히나 효공도 엄청나죠. 적군 4명에게 공격력에 100% 관통 물리 피해를 입히고 출혈 폭파 효과를 적용합니다. 이게 쏠쏠해. 세팅은 최대한 공격적으로 갔고 장신구 같은 경우는 쉐억을 사용했습니다. 잠재는 좀 방어적으로 갔고요. 진영과 구성은 이렇게 해줬고 지금 알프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방방전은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공덱만큼은 정말 잘 잡아요. 자, 공덱이 나왔죠? 겔리두스 파이 공덱. 이야, 70강 엄청나다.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차원의 굴레. 에이스는 스킬만 잘 쓰면 돼.
여신의 명이란다.
그쵸? 방방전 포기하니까 그냥 양약 줄걸 그랬나?
이곳에
자, 아무튼 자, 소롱공 각성기 나왔고 반격 들어오고
여신의 명이란다. 가로막지 마라!
오케이, 기절. 창공의 패왕. 야, 4턴 감소. 초반에 이렇게 맞으면은 좀 그래. 4턴 감소.
흩날리는
차원의 장막이 바로 없어지니까 양단 나간다.
끝이다. 일신.
딜이 상당하죠? 으아, 엄청나다. 역시.
따라잡을 수 없을걸?
퐁퐁퐁 들어오고
친구들, 너희 차례야.
메테오.
모두
그러니까 방방전만 좀 포기하면은 딜러를 많이 쓸 수가 있어요. 에이스도 괜찮고 테오도 좋고. 방방전이 좀 문제지.
각오는
자, 연주. 얘는 스킬 안 써도 되는데. 아, 개전. 제압이 성가셔. 자, 심판 들어가고요.
지옥의 원령이여, 달빛의 칼날 속으로.
어우, 로드 정신 차렸다. 누구 각성기 오지? 로드? 아니면 기돈?
감당할 수 있겠어?
로드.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을.
어우, 아파.
이런 녀석에게 여신의
야, 에이스 가야돼. 그렇지. 화염. 스킬 무효화.
붉은 검의 꽃잎이.
여신의 명이란다.
자, 효공 가자.
일신.
그렇지. 아, 로드를 보내버렸다.
너를 상대하겠다.
자, 에이스 각성기 갑니다. 이제 앞줄로 왔는데 괜찮아 괜찮아. 에이스 가자.
피로 물든 꽃잎이여, 영원한 붉은 달 아래 흩날려.
야차. 아, 멋있어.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아직 끝난 게 아니다. 효공.
일신. 정령.
장벽 들어오고
고작 이런 녀석에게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살리면 되죠, 파이? 이건 뭐 거의 끝난 게임이야. 화엽.
만개하라 붉은 검의 꽃잎.
아, 딜이 좋아.
일신.
자, 다이아 너도 이제 끝났다.
막이 내리네요.
걱정 마라, 나의 벗이여. 내가 지켜주마.
자, 또 공덱이 나왔습니다. 방덱을 만났는데 방덱한텐 못 이겨. <laughs>
가로막지 마라!
자, 기절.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차원의 굴레. 솔직히 지금 메타에서는 방방전을 포기한다는 것은 승률을 좀 포기한다는 거예요.
여신의 명이란다.
워낙 방덱이 많기 때문에.
천상의 힘이여, 휘몰아쳐라!
자, 손오공 각성기.
여신의 명이란다. 가로막지 마라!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파멸의 징조. 요 AI 좋은데?
여신의 명이란다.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아군야창.
캬! 여신의 명이란다.
어우, 세다 세. 백도 들어오고 퇴퇴퇴.
따라잡을 수 없어.
아, 퐁퐁퐁이죠? 그냥 퇴퇴퇴로 할까?
감당할 수 있겠어?
입에서 이렇게 장풍 나오는 것 같은데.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을.
아무튼. 어우, 야, 이거 너무 센 거 아니냐?
이런 녀석에게 여신의 명이란다.
자, 심판의 시간. 에이스 네가 가야 돼. 그렇지, 화여.
만개하라 붉은 검의 꽃잎.
아, 딜 좋다.
일신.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것입니다.
기도까지 해주고. 야, 얘 살려야 되는데 클레미스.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원래? 클레미스가 살아났네. 제가 이거 확 넘겼어요. 자, 야차 들어간다.
여신의 명이란다. 고작 이런 녀석에게
피로 물든 벚꽃잎이여,
가라! 그렇지.
붉은 달 아래 흩날려라.
달렸던 것.
야, 끝났어 이것도. 자, 파이가 또 살아났죠? 제가 확 넘겨버렸습니다. <laughs> 어차피 끝난 게임이야.
고작 이런 녀석에게 졌다고.
에이스는 진짜 잘 나왔어. 성능이나 이런 것들이 뭐 연출도 나름 괜찮고. 그렇지.
혼돈의 시간 속에
걱정 마라, 나의 벗이여. 내가 지켜주마.
자, 또 공덱이, 연이 공덱이다. 연이 마대. 공공전에서는 확실히 좋죠, 에이스가.
환영하마, 내 성역에 들어온 것을.
흩날리는 벚꽃처럼.
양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오, 연이. 속공 들어가고. 종말의 궤도.
모두 부숴줄게.
얘 뭔가 좀 불안한데? 오, 쎄, 쎄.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야, 에이스 가야 돼. 오! 야, 진짜 세다. 심판의 시간 나가주고 에이스, 에이스.
피로 물든 벚꽃잎이여,
야차. 그렇지.
붉은 달 아래 흩날려라.
연이 끝났습니다, 이제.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괜찮아, 이제 끝났어, 쟨. 그렇지.
영원히.
자, 에이스 또 피해 무효화 챙기고.
혼돈의 시간 속 사라져.
무서운 게 없다. 자, 손오공 천지파세추 나가주고.
방해다.
천둥번개. 제압이 나는 왜 이렇게 성가시냐? 다들 그렇죠?
천상의 힘이 이곳에 휘몰아쳐라.
손오공 각성기 나가주고.
환영하마, 내 성역에 들어온
환영나비. 확실히 라디우스가 70강이니까 세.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자, 부활의 망령. 파이 살리고.
멈춰버린 시간의
모래열풍. 자, 이것도 확확 넘길게요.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자, 턴감도 해주고. 에이스 수면만 풀리면 돼.
무한히 이어지는
혼돈의 해일.
흩날리는
양단 들어간다.
끝이다. 푸른 번개
어우, 센데.
일신.
와, 에이스가 더 세죠? 깔끔해.
걱정 마라. 나의 벗이여. 내가 지켜주마.
마지막 판 봅시다. 기도온이네? 그쵸? 기도온 다이아잖아, 쟤.
가로막지 마라!
기도온 마대. 기도온 아직 죽지 않았지, 얘는. 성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자, 손오공 각성기.
천상의 힘, 이곳에 휘몰아쳐라!
이명 기도온인가? 아니죠? 아닐 거야.
너희 차례야. 모두 흠뻑 빠져버려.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아우, 향연.
구할 수만 있다면
우리의 트롤. 초반에 얘가 이렇게 쓰면은 트롤이야.
따라잡을 수 없을
퇴퇴퇴.
아는 것이 곧
지식이장. 야, 에이스 뭐하니? 심판의 시간 나가주고 천지 파세추.
자, 가라!
이딴 건 장작으로 삼아주마.
이명 기도는 아니네. 개전 들어옵니다.
흩날리는 벚꽃처럼 끝이다.
양단.
이딴 건 장작으로 삼아주마.
오우, 센데? 그렇지, 넌 한방컷이야. 자, 또 에이스 피해 무효화 챙겼죠?
감당할 수 있겠어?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을
하늘의 외침 들어오고. 자, 에이스 각성기 가자.
여신의 명이란다.
에이스 거 가야 돼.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아, 부활의 망령. 아쉬운데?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느리다.
놓치지 않겠습니다.
오, 로드는 보냈고.
각오는 되었느냐? 헛!
연주 들어오고.
뭐 제가 되어
피로 물든 벚꽃잎이여.
에이스 가자! 야차! 야, 딜 보이십니까?
달 아래 흩날려라.
꿰뚫어라.
아직 끝난 게 아니지. 속공 들어가야지.
일신 정
와, 화끈하다.
고작 이런 녀석.
흩날리는 벚꽃처럼
꿰뚫어라. 불꽃의
이것도 뭐 끝났어요.
일심.
어우, 딜이 81,000. 파협까지.
만개하라. 붉은 검의 꽃잎이여.
참 에이스 좋죠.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일심.
공덱만큼은 이렇게 씹어 먹을 수가 있다. <laughs>
천상의 패자가 돌아왔다.